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전립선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신유섭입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이제 2026년 들어서 처음으로 국내 증시가 이제 개장을 한 첫날인데요. 다행히도 LG 생활건강이 반등을 조금 하고 있고, 좀 평소와 다르게 세게 반등을 좀 주네요. 그래서 제가 이제 처음 LG 생활건강에 대해서 올렸을 때가 27만 원 정도였고, 그 당시에 이제 개인 투자자 100% 손실 구간이라는 영상을 처음을 시작으로 저도 그때부터 LG 생활건강에 관심을 갖고 투자를 했었고, 25만 원대까지 내려갔지만 금일 세게 반등을 주면서 금일 최고가는 27만 원까지도 올라왔었네요. 그래서 근데 최근에 이런 이슈가 있었잖아요. 이재명 대통령께서 중국에 이제 그 방한을 하는 이슈로 중국에서 저희 이제 연예계 활동이나 이런 걸 금지시켰던 걸 좀 풀어줄 경향이 있다라는 거를 계기로 아무래도 그 연예인들이 이제 다시 중국 가서 공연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LG 생활건강에서도 화장품을 주력 사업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다 매출이 다시 살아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때문에 조금 주가 반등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하루 이렇게 반등을 줬다고 저희가 이게 이제 앞으로 반등하겠다라는 신호로 볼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모처럼 3% 이상의 상승이 있고, 저도 제 계좌는 이제 LG 생활건강은 수익권으로 돌아섰습니다. 하지만 뭐 LG 생활건강을 보니까 제가 예전에 이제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딱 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가 있다고 했었는데, 자사주 소각 그리고 배당 정책 상승 이런 게 있었는데, 실제로 그 LG 생활건강에서 자사주 지금 매각을 하고 있더라고, 계속해서. 그리고 본 사업인 뭐 음료수 사업이나 생활건강 사업이 아직도 견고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가가 이제 찐 반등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봤고, 제가 이제 LG 생활건강에 대해서 다뤘을 때 처음에 개인 투자자 손실 구간 100%일 때 27만 한 1,000원 정도 되더라고. 제 썸네일을 LG 생활건강에 대해서 올렸던 첫 영상 썸네일 보니까 27만 원 초반이었는데 오늘 다시 27만 원 초반까지 어쨌든 접근이 됐기 때문에 저로 인해서 괜히 LG 생활건강에 관심이 없었던 분들이 괜히 저 때문에 투자를 하셨다가 손실 구간에 진입을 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걸 다 이제 업고 올라왔고, 그 밑에 이제 혹시라도 분할 매수를 계속 했던 분들은 저처럼 수익 구간으로 아마 진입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LG생활건강 제가 볼 때는 좋은 회사고, 뭐 이런 중국 이슈 말고도 사실 회사 자체가 좋은 회사고 그렇기 때문에 그, 그 네이버 AI한테 물어봐도 그 좋은 회사가 이렇게 공매도 쳐맞아가지고 주가가 하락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 물어봤더니 주가가 이제 저점이라 생각하는 시점부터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다 보면 숏 커버링이 나온다라고 분석을 해주더라고요. 근데 오늘 4% 지금 보니까 26만 9천 원이니까 4%가 올랐는데 숏 커버링까지는 아닐 것 같고, 만약에 이제 자금들이 더 모이다 보면 뭐 10%, 20%의 반등을 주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숏 커버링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주가가 회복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또 연초부터 코스피, 코스닥이 지금 상승 추세여서 너무 기쁘고요. 여러분들 또 행복한 한 해 되세요. 안녕.